자, 통과되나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통과됐어. 자, 난 투명하다오. 난 투명하다오. 변환. 허이. 자, 잘가. 수고했어. 오케이, 오케이. 빔이야 또. 변신. 자, 다시 변신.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부서지는 거 없고. 뽕. 금방 쏘겠지. 오케이. 자, 더 먹을 만한 건 없는가요? 오케이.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어우, 좋은 거. 생유. 뭐니 이거? Relic 변환기 parts. 뭐 하나 아직 이만큼 먹었는데 아직도 뭐 완성된 게 하나도 없어. 자, 박사 숨어있는 거 아주 좀 비굴해. 오케이. 덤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호이 호이 호이. 그냥 호이. 수고했어요. 일단 여기는 뭔가 없는 걸로 판단하고 갑시다. 자, 자, 가자. 자, 넌 기다려. 오케이. 숨겨진 거 뭐 없니? 자, 넓은 공간은 왠지 한번 살펴보게 돼. 자, 오케이, 갑시다. Let's go. 잠깐, Sunstone 중요한 자원이야. 오케이, 좋아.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 좋아요. 어이구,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Nice play. 자, 이거 뭐니? 허이. 어여여여여여. 이 자식아. 네가 날 때릴 짬밥은 아닌데 날 때렸어. 자, 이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케이.
Hey, Knack.
How did it feel, Knack?
Like I was sleepwalking. It's the strangest thing. Whatever I am doesn't want to be far from this too long.
자, 또 가봅시다. 자, 내려가. 근데 얘들 길은 어딘지 알고 가는 거니, 이거? 뭔가 좋지 않아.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야. 오케이. 오케이. 저 왠지 레이저 저거 대이면 안 되는, 좋지 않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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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은 그런 느낌. 자, 박사는 모르겠고. 자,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걸 많이 주는 걸 보니 뭔가 있구나. 허이. 오케이. 수고했어요. 아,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걸 추천합시다. 어이, 뭐니 이거. 어이, 어이, 귀한 걸 이거 이렇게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자, 이 귀한 걸 주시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빨간색은 다 마음에 안 드니 잽싸게 지나갑시다. 오! 아유, 아유, 깜짝이야. 아이. 아, 너무 거침없이 갔어. 아, 여기서부터야, 새로? 야, 이건 좀 아니다, 진짜. 아, 아무리 방심을 했기로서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이건 아니라고 봐요. 여기 별거 없었던 것 같은데? 선스톤이었나? 선스톤 먹을 필요도 없는데. 괜히 왔네. 자, 다시 갑시다. 오케이. 퐁. 오케이. 죽어. 죽어버려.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여여여여여여여여. 아파, 이 자식아. 오케이. 좋아. 내기 점점 커지고 있어. 불안해, 이제.
So much security. I can't wait to see what Victor's up to back here.
자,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야 합니까, 이거?
오케이. 뭐가 바뀌었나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 기다려 얘들아. 아이, 이 자식들이. 자, 뭐 없니? 먹을 거. 먹을 거 줘. 자, 일단 아무것도 없고요. 자, 이쪽은 뭐가 문제니? 자, 내가 뭘 잘못했니? 자, 지나갑시다. 그만 쏴. 맞을래? 맞을래요? 맞을래요? 아니, 난 선스톤 치려고 했는데. 자, 갑시다. 뭐 먹을 거 없니? 여기는? 아이씨, 빅터 이 거지냐? 뭐 먹을 게 없어.
It looks like he's using those giant relics in some kind of motor.
That is a motor for a hovercar scaled up 1,000-fold. With it, you could power an airship 2 miles long. Let's see what else we can find around here.
자, 빅터가 뭔가 꾸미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자, 우리는 그냥 가서 패주면 되겠죠. 패러 갑시다. 넌 뭐니? 허이! 오, 오, 새로운 패턴이야. 쌍칼. 아주 위협적이었어. 아주 아주 위협적이었어. 자, 쌍칼. 허이! 어휴, 위협적이야. 어휴, 어휴, 무서운 패턴. 자, 아주 아주 위협적인 우리 쌍칼님의 패턴이요. 이것들이. 자, 어우, 저건 뭐니? 오케이.
자, 여기는 뭔가요? 오, 이제 조금 덩치 큰 애가 나왔어. 오우, 드릴맨 덤벼. 너의 패턴은 뭐니? 너의 패턴은 뭐니? 오이, 둘. 좋은 패턴이었어. 아주 좋은 패턴이었어. 수고했어. 이거 폭탄 아니니? 이거 폭탄이지 너. 먹을 거 없니? 먹을 거? 먹을 거? 자, 갑시다. 레이저, 레이저. 오, 야, 야. 아! 아씨! <laughs> 아, 여기서부터네. 패턴이 아주 화려하신 우리 드릴맨. 수고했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까 그냥 갈게. 자, 니들 다 죽었어, 이씨. 자, 내가 한 대 맞고 만다, 그냥. 원콤 당하느니 한 대 맞는 게 나아. 자, 저기 먹을 거 없고. 아씨, 괜히 방심해서 한 대 맞았네. 그나마 다행인 게 초입부야. 초입부. 오, 저것들 보소. 투명 렉 가자. 난 투명 렉이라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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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고했어. 더 없니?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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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오케이. 뭐니. 자, 여기는 선스턴 하고 뭐 별거 없어요. 아주. 어휴, 깜짝이야. 놀랬잖아, 이 자식들아. 앞질러 가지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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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어요요요요요요요요. 오케이. 완벽한 패턴. 오케이. 오, 와! 범위 넓어. 아주 신박했어, 아주. 신박하면 맞아야지. 오케이. 둘, 오케이. 피해주시고, 오케이. 너 죽고, 나 죽고, 오케이. 여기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것들아, 야, 이 쉔키들아. 죽어. 깜짝 놀랬잖아. 먹을 거 없니? 먹을 거. 아니, 이만큼 때로 보내놓고 먹을 거 하나도 없어. 자, 에너지 반피고요. 자, 어떻게든 되겠지. 자, 오케이. 약간 중간 보스 느낌이었어, 아까 거기가.
Ha! This looks promising. Found a Find a clue or two in here.
I think you just want to get your hands on enough of those giant relics to build something of your own.
Well, you're right, Lucas, I do. I haven't felt this excited in years. So I would appreciate it if you would help me figure out where they came from.
Well, this does look like a schematic of a mine.
Yes, all very detailed. It looks marked every spot where he found the giant relic.
자, 뭔 짓을 하려나 봅시다.
The deeper he went, the more he found, until his path was finally blocked by this door. <laughs> Oh, it must have been very frustrating for him. He only found enough relics to build that giant motor and then no more.
Doctor, I think I'm the key.
Yes, Dad. That's what Victor said.
오, 열쇠라고 하는 빅터 말이 맞네요.
No, I think I'm really the key. See the holes in the door? Each of them is in the shape of one of my parts. There's my chest. There's my head. Victor thinks I can open that door for him.
Oh, which leaves only one question. Where is the mine?
It's Trogdo Mine.
Huh?
It has to be. Look. There's Victor's old castle up on the hill next to it.
Oh, but this is wonderful! Time for us to get going.
자, 당장 가는 거니? 오케이, 갑시다. 오, 오, 화려한 패턴. 화려한 패턴에 맞을 뻔했어. 자, 아이 샹키들. 자, 여기는 뭔가요? 좋지 않아, 쟤들. 야, 싸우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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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요것들 보소. 몰라, 싸우기 싫으면 말아. 안 싸울래. 싸우기 싫으면 말아라. 난 여기 있을 테다. 자, 계단에서 상대주지. 오케이. 자, 오, 맞았어. 오, 잠깐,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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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는 안 돼. 죽을 뻔. 자, 선스톤이랑 뭔가를 주는데 보스전인가요?
We caught up with the doctor's plane and brought it down, but it was empty. The plane was being flown remotely. Be on guard. We believe they're still somewhere on the palace.
Yes, we never left. What are you trying to accomplish, Victor?
자, 빅터 얼굴을 한 대 쳐줄 때가 됐습니다.
Kidnapping mayhem just so you can build a bigger airship?
So you saw the motor. Impressive, isn't it? Yet in another sense, it's simply a toy. Powerful as they are, there's only so much I can do with a few giant relics. Soon, I'll have unlimited numbers of them. Then you'll see what becomes possible.
What? World conquest?
어우, 세계 정복.
Nothing so mundane, I assure you.
<laughs> 세계 정복이 평범한 꿈이야.
Why are you here? Could it be that you feel the pull as well? You should be back in the Goblin Village with Ryder right now, trying to figure out where all those weapons came from. Yet, instead, here you are, breaking into other people's homes. Reminds me of the doctor of long ago, before Charlotte.
빅터 약간 그 아이언맨의 토니 스타크 닮았어.
Don't you ever talk to me about Charlotte!
That's enough. Victor, pack your bags.
자, 이제 그만.
You're about to take a long vacation from this place.
<laughs> 빅터 집인데 빅터 보고 꺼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얻어맞지. 예의를 지키라고 이 자식아. <laughs>
This way.
어우.
You, Katrina?
어우, 카트리나. 자, 박사랑 저 루카스 쫄아서 아무것도 못하죠. 어우, 뭐니 너. 오케이. 자, 수고했어. 넌 이제 죽은 목숨이지. 안녕. 점프. 툭. 점프. 툭. 오케이, 수고했어. 야, 넌 뭐니? 오, 잠깐만. 넌 좀 있어 보인다. 아주 있어 보여. 아주 있어 보여. 자, 뒤를 잡아주면 되지. 오, 잠깐, 잠깐. 야. 야, 이 자식. 이 자식 보소. 자, 그런다고 형이 뒤를 못 잡을 것 같니? 뒤를 잡아줄게. 자, 가운데로 와. 자, 이제 뒤를 한번 잡아보자. 자, 그래, 때릴 거지, 너. 어? 얘 안 죽어? 아, 귀찮다. 자, 그냥 맞아라, 그냥. 어우, 그냥 맞으라고. 이 자식들아, 어휴, 이러지 마. 그냥 맞아. 화려한 패턴. 그래, 수고했어. 자, 갑시다. 이것들이. 자, 뭔가요? 또.
Look, they're getting away.
자, 도망치고 있는 우리 빅터를 찾아갑시다. 안녕, 반가워. 자, 폭탄인지. 자, 폭탄부터 정리하고. 뽕. 수고했어. 그래, 너의 패턴은 이미 알고 있지. 자, 폭탄. 자, 여기도 폭탄, 저기도 폭탄. 오케이, 이건 폭탄 아니니?
오케이. 자, 여기는 뭔가요? 그냥 가면 되나? 오케이, 그냥 가면 돼. Nice. 자, 이거 뭔가요? 오, 오케이. 문이 좀 달라 보였어. 좋은 거, 좋은 거죠. Time Dilator. 자, 두 개째. 아우, 또 쟤야. 또 쟤야. 또 쟤야. 자, 뒤를 잘 치니까 되네요. 아까 뒤를 완벽하게 잡았는데. 야야야. <laughs> 야, 파. 이런 씨. 아, 나. 자, 입 털다가 한 대 맞았어요. 이래서 사람은 잘난 척을 하면 안 됩니다.
We've got them on the run.
자, 갑시다. 어휴, 폭탄들이야. 이것들 보소. 안 좋아. 오케이. 오, 뭔가 날 밀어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이건 뭐니? 오, 파리채. 오케이. 자, 화려한 패턴. 슉슉슉. 오야, 맞았어. 야야야, 잠깐만. 불은 안 돼. 불은 안 돼. 엄마가 불장난 하지 말랬어. 아이 자식들 되게 도망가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자, 옥상으로 간다. 여기 혹시, 아, 기대한 내가 바보지. 자, 오케이. 에너지 주세요. 자, 화려한 패턴. 수고했어. 자, 자가, 자가, 친구. 즐거운 만남이었어. 아주 즐거운 만남이었어요. 자, 또 내기 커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문이 좀 달라 보였어, 이번에도. 자, 뭐니? Harvest parts. 오케이. Parts는 좋은 것이지. 이건 뭐니?
자, 일단 오케이. 뭔가 나올 거야 얘들. 어우. 자, 슈, 오, 수고했어. 자, 엄마가 불장난 다 하지 말랬는데 자꾸 불장난 하고 있어 너. 어휴, 불장난 하지 마 자식아. 무슨 장난질이야. 너 또 티 나올 거잖아 너희들. 안 나와? 없어? 없군. 두 마리 정도 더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안 나왔어. 이것들아. 자, 선스톤 냠냠 하고요. 자, 오케이. 자, 화물에서 두 마리 더 튀어나오겠죠. 잽싸게 처리합시다. 이제 이런 뻔한 패턴은 속지 않습니다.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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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았다. 아휴, 너무 가까이 갔어. 바로 공격을 할 줄이야. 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자, 어우, 놀라운 조합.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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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조합이야. 수고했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는 내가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자, 하나, 둘, 오케이. 죽어. 자, 죽어. 죽어. 나오자마자 죽어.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넌 뭐니? 새로운 패턴이야? 오, 야. 아프잖아. 그런 거 쏘지마, 무서워. 자, 오케이. 가자. 빅터. 때려주겠어, 이 자식. 가버렸네.
Guess we'll have to settle that score later.
자, 빚은 나중에 꼭 갚아주마.
Well, we got what we came for. Oh, they brought my plane. How nice.
어우, 빅터에 비해서 아주 화려한 비행기네요.
Knack, Lucas adjusted back. Let's pay a visit to Trogdo Mine.
자, 이제 광산으로 쫓아갑니다. 고고! 가자! 자, 광산으로 왔어요. 자, 입구에 저렇게 대놓고 비행기를 착륙시키는데 몰라. 아무도 몰라.
I can't contact Ryder.
So, just to recap, your plan is that we sneak in through a disused side entrance, travel undetected through several miles of active mine tunnels, at which point Knack will open the door.
자, 완벽한 작전이네.
Oh, and we have no way to tell Ryder where we've gone or what we're up to.
Yes, that's pretty much it. As for the contacting Ryder part, you ever seen one of these before?
자, 다른 연락 방법.
Holobot?
Indeed it is. Wherever he is, this will find him. Ryder, we've managed to get Lucas back, but Victor's up to something very strange. We're headed into Trogdo Mine to check it out.
자, 띄우면 알아서 찾아가나요? 야, 완전 편리한데?
And now, into the mine.
비둘기니? 자, 갑시다.
I haven't been down